여러분이 우주 산업에 투자한다고 했을 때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스페이스X나 로켓랩 같은 발사체 기업일 겁니다. 하지만 역사를 잠깐 되돌아보면 AI 시대가 열렸을 때 가장 먼저 돈을 쓸어 담은 건 AI 모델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그 AI를 돌리는 칩을 만든 엔비디아였죠. 반도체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승자는 설계를 하는 애플이나 퀄컴이 아니었습니다. 그 칩을 대신 만들어주는 파운드리의 제왕 TSMC였는데요. 우리는 이걸 곡괭이와 삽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모두가 금을 캐려고 할 때 묵묵히 그들에게 도구를 팔아서 독점을 하고 압도적인 이익을 챙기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야말로 역사적으로 증명된 ten bagger의 주인공들인데요. 이제 시선을 우주로 한번 돌려보면 AI에 이어서 앞으로 골드러시가 일어날 분야는 우주일 겁니다. 스페이스X가 우주로 가는 길을 뚫었다면 이제 그 길 위에서 통행료를 받고 전기를 공급하고 인프라를 까는 기업이 나올 차례입니다. 오늘 소개할 기업인 Redwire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이 회사는 우주선이 작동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전력 시스템과 구조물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NASA의 달 탐사도 미래의 민간 우주 정거장도 이 회사의 부품 없이는 어렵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드론 기업까지 인수하면서 우주와 하늘을 연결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화려한 로켓 뒤에 숨겨진, 하지만 없어서는 안 될 우주 인프라의 지배자인 Redwire는 과연 우주 시대의 엔비디아가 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외계인도 운석도 아니고 바로 고장입니다. 지구 궤도 400km 상공에서는 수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인데요. 특히 위성의 심장인 전력 시스템이 고장이 나면 그 수천억짜리 위성은 바로 우주 쓰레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주 엔지니어들은 복잡한 기계장치를 싫어하는데요. 부품이 많을수록 고장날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Redwire의 로사가 게임을 바꿨습니다. 기존 태양광 패널은 딱딱한 판을 접시같이 접어서 수많은 힌지와 모터로 억지로 피는 형식입니다. 무겁고 부피도 크고 무엇보다 모터가 고장이 나면 끝이죠. 하지만 로사는 좀 다릅니다. 원리는 간단한데요. 우리가 헬스장에서 사용하는 요가 매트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그냥 돌돌 말았다가 놓으면 소재 자체의 탄성 에너지로 쓱 하고 스스로 펴집니다. Redwire의 로사가 바로 이런 방식인 건데요. 모터나 힌지 등의 부품이 아예 필요 없으니까 고장을 걱정할 일도 없습니다. 무게는 20%나 가볍고 부피는 4분의 1로 줄었습니다. 이 단순함에서 바로 혁신이 시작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국제우주정거장입니다. NASA는 노후화된 정거장의 전력 시스템을 교체하기 위해서 보잉을 불렀고, 보잉은 이 Redwire의 로사를 선택했습니다. 이 교체 작업으로 ISS의 전력 생산량은 30%나 급증했습니다. 인류가 다시 달에 가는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그 전초기지인 루나 게이트웨이의 동력원도 로사입니다. 미래 호텔이 될 액시엄 상업용 우주정거장도 로사를 씁니다. 심지어 소행성을 들이받아 궤도를 바꾼 영화 같은 미션인 다트 우주선에도 로사가 달려 있었습니다. 사실상 고출력이 필요한 미국의 모든 핵심 우주 미션은 Redwire가 독점하고 있는 셈입니다. 무엇보다 우주 시장에서는 이 신뢰라는 절대적인 장벽이 있는데요. 우주에서 10년 동안 한 번도 고장나지 않고 잘 돌아갔어? 이 질문에 yes라고 대답할 수 있는 거는 로사뿐입니다. 수조 원을 쓰는 국방부나 NASA 입장에서 성능이 조금 더 좋은 신제품을 쓰려고 검증되지 않은 위험을 감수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주에서는 성능도 성능이지만 사건 사고 한 번 한 번이 너무나 큰 피해이기 때문에 신뢰가 곧 돈입니다. 이게 바로 경쟁사들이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쉽게 넘을 수 없는 Redwire만의 거대한 경제적 해자입니다. 2025년 1월 Redwire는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발표를 합니다. 바로 드론 전문 기업인 Edge Autonomy를 인수한 건데요. 갑자기 우주 관련 사업을 하던 기업이 드론이라니, 처음 들었을 때는 조금 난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면 생각보다 괜찮은 한 수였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돈입니다. 우주 사업은 돈이 들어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좀 드론은 다릅니다. 당장 만들어서 팔면 바로 현금이 꽂히죠. Edge Autonomy는 이미 전세계 60여 개국에 스토커라는 정찰 드론을 수출하고 있는 알짜 기업이었습니다. 이 덕분에 Redwire의 2025년 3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무려 50.7%나 폭등을 했는데요. 꿈만을 쫓던 기업에서 당장 돈을 버는 기업으로 어느 정도 체질이 바뀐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방산으로의 피벗인데요. 상상을 해보면 우주에 떠있는 Redwire의 위성이 적의 미사일 발사 차량을 먼저 감지하고 이 좌표를 곧바로 하늘에 떠있는 Redwire의 드론에게 넘겨줍니다. 그러면 드론이 즉시 날아가서 고해상도 카메라로 확인을 하고 타격을 유도합니다. 과거에는 위성회사 따로 드론 회사 따로 계약을 해서 이 둘을 연결하느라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하지만 Redwire는 이거를 우리 혼자 다 할게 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 국방부가 그렇게 원하고 있는 합동 전 영역 지휘 통제의 핵심입니다. 이제 Redwire를 단순한 부품 회사로만 볼 게 아니라 우주와 대기권을 모두 휘어잡을 수 있는 다재다능한 기업으로 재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Redwire가 그리는 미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면 첫 번째는 바로 달 건설입니다. 사실 Redwire는 뼈아픈 실패를 겪었습니다. 우주 허공에서 3D 프린터로 장비들을 출력하는 야심찬 프로젝트 아키노트가 2023년에 비행도 못해보고 취소됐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그 기술을 폐기하는 대신에 달 표면 건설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달의 흙에 마이크로파를 써가지고 벽돌처럼 단단하게 구워버립니다. 레이저보다 투박할 수는 있어도 착륙장이나 도로 같은 대규모 공사에는 훨씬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우주 기지가 세워진다면 그 도로는 Redwire가 깔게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꿈은 우주 바이오인데요. 중력이 있는 지구에서는 3D로 장기를 만들면은 무게 때문에 무너져 내립니다. 하지만 중력이 없는 우주에서는 완벽한 입체 구조를 만들 수 있는데요. Redwire는 이미 우주에서 인간 심장 조직을 3D 프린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심장뿐만이 아니라 지구에서는 불가능한 완벽하게 순수한 단백질 결정을 만들어서 신약을 개발합니다. 이건 단순한 과학 실험이 아니라 비만 치료제로 유명한 일라이 릴리 같은 글로벌 제약사가 이미 Redwire의 고객으로 있습니다. 지금은 작은 실험실이지만 미래에는 우주가 거대한 신약 제조 공장이 될 수가 있고 Redwire는 그 공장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의 매출은 드론과 태양 전지판에서만 나오지만 Redwire의 주가를 달나라로 보낼 진짜 엔진은 바로 이 우주 인프라라는 꿈에 있습니다. 로켓 기업 중에서 누가 이기냐, 스페이스X냐, 로켓랩이냐, 아니면은 블루 오리진이냐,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서 뭐 할 건데, 이걸 준비할 때 Redwire를 무조건 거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는 Redwire의 성공적인 미래에 대해서만 그냥 낙관적으로 한번 그려봤는데요. 이제는 현실적인 위협 요인과 재무 리스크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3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무려 50.7%나 상승했습니다. 단순히 물건만 많이 판 게 아니라 앞으로 일할 거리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수주 잔고도 역대급입니다. Book-to-bill 비율이 1.25를 넘었다는 거는 물건을 만들어내는 속도보다 주문이 들어오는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뜻인데요. 하지만 이 50%가 올랐다는 매출의 절반이 최근에 인수한 Edge Autonomy에서 나온 거를 감안하면 실제 성장은 거의 정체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뻥튀기가 되어서 보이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매출은 늘었지만 적자폭은 오히려 커졌습니다. 3분기 순손실만 4,120만 달러입니다. 회사를 인수하고 덩치를 키우느라 비용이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현금입니다. 벌어들이는 돈보다 쓰는 돈이 아직 많아서 잉여 현금 흐름은 여전히 마이너스입니다. 기업의 현금이 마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주주들에게 손을 벌립니다. 2026년 1월 Redwire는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ATM 프로그램을 가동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시장에 주식을 내다 팔아서 현금을 마련하겠다는 건데 전체 시가총액의 한 13, 14% 정도에 달하는 물량입니다. 물론 회사는 살아남기 위한 선택이라고 하지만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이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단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정부 리스크인데요. Redwire의 가장 큰 고객은 미국 정부입니다. 매출의 대부분이 여기서 나오는데 2025년처럼 정부 예산 승인이 늦어지거나 셧다운 이슈가 터지면 회사가 아무리 일을 잘해도 돈을 제때 못 받습니다. 실제로 이것 때문에 2025년에 매출 목표를 낮춰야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Redwire는 지금 거대한 공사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건물은 빠르게 올라가고 있지만 아직은 먼지 날리고 돈 들어갈 곳이 투성이인 단계라는 점. 투자자라면 이 성장통을 감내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Redwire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주 주식의 절반은 대박 아니면 쪽박인 복권과 같은 상태입니다. 실체는 없고 화려한 기대가 많은 기업들이 태반이죠. 그럼에도 Redwire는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보는 게, 제가 엔비디아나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독점, 그리고 그 분야에서 압도적인 1등이라는 위치 때문인데, 어쩌면 우주 섹터에서는 이 Redwire가 독점적인 위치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Redwire는 단순한 부품 가게에서 통합 우주 방위 솔루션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500조를 쏟아부을 골든돔 프로젝트에 아직 직접적으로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스페이스X 상장과 더불어서 골든돔 관련 소식 때문에 우주 섹터가 더 뜨거워진다면 Redwire도 분명 주목을 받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사면 될까요? 투자하시는 분의 성향에 따라서 전략은 조금 다르게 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의 10달러 초반대의 구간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공매도 비율이 21% 정도로 좀 높은 편인데, 만약 골든돔 관련 대형 수주 공시가 나오거나 스페이스X 상장과 같은 섹터 호재가 발생하면은 오히려 숏 스퀴즈 때문에 주가가 위로 뛸 수도 있으니까 엄청 나쁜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보수적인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ATM이라는 게 기업이 돈이 필요해서 주식을 발행한 다음에 수시로 팔겠다라는 거라서 이게 상승을 막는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서 이거 때문에 박스권을 보일 수도 있고요. 내부자 매도가 좀 멈추고 회사가 약속한 대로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돌아서는 거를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앞으로 1년 동안 딱 세 가지만 지켜보려고 합니다. 드론 사업이 통합이 잘 되어서 시너지를 내는지, 그리고 매출이 잘 나오면서 돈 버는 거를 증명하는지, 마지막으로 골든돔 관련 대형 수주 공시가 뜨는지, 남들이 로켓 발사 카운트다운에 열광할 때 그 로켓이 쏘아올린 모든 인프라를 장악할 기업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